안녕하세요. 수원에 살고 있는 수원을 사랑하는 남자 록기입니다. 제가 인터넷을 이용해서 가족여행을 갈 때 사용하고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방법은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네이버 맵을 이용해 가지고 네이버 지도를 이용해서 가고 오는 길을 선택하는, 어떤 식으로 목적지에 도착할 것인가, 그 다음에 가는 도중에 중간에서 또 맛집이나 좋은 데를 들려서 가려고 하는 목적지의 근처의 맛집, 그 다음에 갈 만한 곳, 분위기 있는 카페, 그런 부분들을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중순쯤 속초를 다녀왔는데, 그때는 가는 길에 여기 보시면 광주 홍천을 통해서 인제를 거쳐가지고 속초로 가는 그 길을 선택을 했는데, 여기 점심을 홍천 쪽에서 먹으려고 생각을 했고, 홍천 어디가 좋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면은 저는 구글 검색을 열고 홍천 맛집에서 검색을 하면 보시는 대로 이렇게 여러 가지 업체가 추천이 됩니다. 추천이 되면 보면은 영변 막국수, 이렇게 주로 보는 게 이제 평점하고 리뷰 숫자를 보는데, 양지말 화로구이가 3,000 정도의 굉장히 많은 리뷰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양지말 화로구이를 한번 보면 구글, 여기 보면은 지금 이제 리뷰거든요. 리뷰를 쭉 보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평점을 되게 잘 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진을 많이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리뷰어들이 보통 거기 가서 먹은 사람들이 다 리뷰를 올리는데, 저도 가서 굉장히 이제 맛있게 먹고 가성비가 높다든가 한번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는데 자신이 있다 그럴 때 이게 올리게 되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사진도 올리고 소감이나 느낌 그런 거를 올리는데, 사진이 많은 경우는 일단 음식의 비주얼이 좋거나 가게의 경치라고 해야 되나? 가게 외관 그런 게 괜찮을 때, 양지말 화로구이가 이렇게 건물 같은 게 좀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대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올리는 편인 것 같습니다. 술도 있고 뭐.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보니까 양지말 화로구이 위치도 제가 44번 국도를 타고 가는데 바로 이제 국도 옆에 있어요. 그래서 이용하기가 편리하고 이렇게 많이 들어갔다 나와야 된다고 하면은 좀 시간이나 또 운전도 많이 해야 되니까 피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또 리뷰어가 한 3,000 정도 되면은 이런 집들은 대부분 가보니까 그 대기가 다 있더라고요. 굉장히 인기 맛집 중에 맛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면은 좀 이제 기다려야 되는 그런 수고가 좀 있지만은 뭐 가족들하고 잠깐 기다리는 거야 뭐 또 그것도 또 즐거움이 될 수가 있고, 또 보면 그 애들이 약간 기다리고 그런 집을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점심을 먹고 이제 속초까지 가게 되면은 남은 거리 국도로 가면은 한 1시간 4, 50분 그 정도 남는데, 중간에 한번 쉬면서 이제 커피도 먹고 밥도 먹었으니까 커피 한 잔 마시려고 하면은 또 그런 부분들 뭐 가면서 즉흥적으로 찾아가도 좋은데 그런 데가 잘 운전하고 가다 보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리 이제 그런 부분도 준비를 하는데, 지도를 보고 한 중간 정도 보면은 여기 이제 제가 그때 봤던 데는 이쪽 부분 물도 있고 소양호 지나가는 호를 끼고 가는 길인데 굉장히 이쪽이 경치도 좋을 것 같아서 이쪽에서 커피를 마셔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쪽 부분이 한 점심 먹고 홍천에서 출발해서 40분 커피를 마시고 속초까지도 한 1시간 정도 남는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중간쯤 되는 위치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쪽 부분을 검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구글 가서 검색을 해도 되지만 저번에 보니까 네이버에서도 굉장히 좋은 기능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지도 홈으로 가면은 여기 음식점, 카페, 뭐 여러 가지 가게를 찾는 그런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를 딱 쳐보니까 그때 여기 이제 뭐 38커피라고 바로 붙어있는 길에 위치가 좋고 뭐 경치도 좋을 것 같은 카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 사진 같은 거를 좀 보고요. 네, 사진 같은 걸 보고 여기도 뭐 리뷰가 좀 있습니다. 좀 세심하게 이렇게 정해서 가는 편입니다. 운전을 하고 가면서 이제 주변에 있는 뭐 그런 데를 찾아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쉬면서 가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컴퓨터를 이용한 뭐 그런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를 제 채널의 기본 테마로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여행 관련해서 제가 인터넷을 이용해서 계획을 잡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다음에는 이제 어떤 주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여러분 생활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부분에 대한 정보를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